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2장 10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사장이 아닌 여느 사람은 아무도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지 못한다. 제사장이 데리고 있는 나그네나 그가 쓰는 품꾼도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지 못한다 라고 이렇게 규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이 돈을 지불하고 자기 재산으로 사들인 종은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사장은 예배를 통해서만 이 먹을 것들 그리고 이 제물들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종들도 만약에 이 음식, 거룩한 음식에 참여하지 못한다면 그들이 먹을 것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노예제도를 찬성하는 그런 본문이 아니라 이 노예로서 사들인 이 종을 오히려 보호하는 법률이 될 수 있습니다. 제사장의 집에서 종의 자식으로 태어나는 자들도 자기 몫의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제사장의 딸이라도 여느 남자에게 시집을 갔다면 그 딸은 제물로 바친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없다. 만약에 이제 이 딸이 그 제물을 먹게 돼버리면 그 가족이 먹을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제사 음식이 이제 부정하게 되는 그런 사례들이 생길 수 있겠죠. 이제 그런 것들이 원천적으로 금지되고, 또 이제 딸이 시집을 가게 됐으면 그 남자와 이제 하나가 된 것이기 때문에 이 제사장으로서 부르심 받지 않은 사람과 결혼을 했다면 이제 이 제물에는 참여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러나 제사장의 딸이 과부가 되었거나 이혼해서 자식도 없다시피 하여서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서 시집 가기 전처럼 아버지의 집에 살 때에는 먹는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 제사장의 딸의 보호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느 사람은 아무도 거룩한 이 제사 음식을 먹지 못한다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이 모르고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으면 그는 그 음식 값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을 그 위에 더 보태어서 제사장에게 갚아야 한다. 이제 이 제사 음식을 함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배상의 책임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요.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바친 그 거룩한 제사 음식, 곧 그들이 주에게 바친 제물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자기들이 먹을 제사 음식을 여느 사람들이 모르고 먹다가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된다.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제 이 제사 제물이 어떠한 모습으로 형태로 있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게 되는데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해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이스라엘 집안에 속한 사람이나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사는 외국인 나그네가 제물을 바치고자 할 때에는 그것이 서약한 것을 갚으려고 해서 바치는 것이나 자유로운 뜻에서 나 주에게 번제물로 바치려는 것이나 모두 나 주가 즐거이 받을 수 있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 가운데에서 수컷으로 흠이 없는 것을 바쳐야 된다. 강조되는 것은 흠이 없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떤 것이든지 흠이 있는 것을 바쳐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강조하시는데요. 그런 것을 바치면 나 주가 너희를 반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서약한 것을 갚으려고 하거나 자유로운 뜻으로 제물을 바치려고 하여서 소떼나 양떼에서 제물을 골라서 나 주에게 화목제물을 바칠 때에는 나 주가 즐거이 받도록 흠이 없는 것으로 골라서 바쳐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 제물의 이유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반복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되고, 이 화목제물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라는 걸 우리가 보게 되죠. 제물로 바칠 짐승에 어떤 흠도 있어서는 안 되는데 그 흠 없어야 되는 이제 부위들이 눈먼 것, 다리 저는 것, 어떤 부위가 잘린 것, 고름을 흘리는 것, 옴이 난 것, 종이 난 것을 나 주에게 바치지 말아라. 우리가 이제 제사장이 제사장 직무를 하지 못하는 신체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의 표현과 오늘의 이 제물의 표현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제 이런 비슷한 맥락의 동일한 것들을 제사장이 될 수도 없고 제물로 바쳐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었을 때 이 제사장의 궁극적인 내용 자체가 제물의 역할을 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백성의 죄를 대신 담당하는 제물, 그리고 그 역할을 대신하는 제사장, 그리고 이것이 이제 우리가 최종적으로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제사장이시자 제물이 되신 것을 연결하는 그런 힌트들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제단 위에다 불살라서 나 주에게 바치는 제물로 삼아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명령하고 계시고요. 자유로운 뜻에서 바치는 제물이면 소나 양 가운데서 한쪽 다리는 길고 한쪽은 짧은 것이라도 괜찮다. 그러나 서원한 것을 갚는 제사에서는 나 주가 그런 것을 즐거이 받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짐승 가운데서 고환이 터졌거나 으스러졌거나 빠지거나 잘린 것은 주에게 바칠 수 없다. 너희가 사는 땅에서는 이런 것들로 제물로 삼아서는 안 된다.
물론 기능적으로 완벽한 것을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하는 이 완벽에 대한 제물의 완전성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나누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요구하셨을 때에 그것을 바치는 사람도 이 제물이 나의 죄를 또한 서원을 그리고 나의 약속을 하나님께 지키는 것으로서 이 제물을 골랐을 때에 어떤 마음가짐, 어떤 상태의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는가에 대한 철저한 예배의 요구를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또한 외국인 자손에게서도 이런 불구나 병신이 된 짐승을 받아다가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에게 음식으로 바쳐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명령하심으로써 쉽게 예배하는 쉬운 차원의 제사를 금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검수하고 검사하는 그런 과정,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예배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대가와 과정들이 요구되는가에 대해서 배울 수 있고, 거룩으로 나아간다는 것이 그만큼의 노력과 그만큼의 어려움, 정결함, 거룩을 요구된다는 것을 깨우치고 배워야 했던 거예요. 이런 불구나 병신인 것을 제물로 바치면 나 주가 너희를 반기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말씀을 다시 하시기를 소나 양이나 염소가 태어나면 이레 동안은 그 어미 품에 그대로 두어야 된다. 여드레째 되는 날부터 그것을 제물로 삼아 나 주에게 살라 바칠 수 있다. 우리가 아이가 태어났을 때 8일 만에 할례를 받게 만드는 것들을 우리가 알고 있죠. 마찬가지로 이제 이 제물도 이레 동안 그 어미 품에 있다가 여드레째 되는 날에 살라 바칠 수 있게 되는 것. 이것들이 이제 어떤 일련의 연결 관계들이 계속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것도 우리가 주목해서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즐거이 하나님께서 받게 되실 건데, 어미가 암소거나 암양이거나 간에 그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죽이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시고, 너희가 나 주에게 감사의 제물을 바칠 때에 그 제물을 나 주가 기쁨으로 받게 바쳐야 되는데, 제물로 바친 것은 그날로 너희가 다 먹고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우리 레위기 초반부에 나왔던 명령들을 다시 반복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내가 명령한 것을 지켜서 그대로 해야 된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것이니 너희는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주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었다. 나는 주다. 라고 이렇게 명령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낳은 새끼와 어미를 동시에 죽이지 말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룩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그리고 제물과 제사를 드리는 사람과의 연결고리들이 계속 이어지는 것, 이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에 하나님께서 지금 제사를 원하시는 것은 온전하고 좋은 것만을 받기를 원하시는 그런 마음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무분별한 사륙의 행위로서 예배를 받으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구별되고 구분된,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자가 죽어 마땅한 자임을 알게 하시려고 하는 부분에서 이런 명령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신약을 살고 있는 우리는 로마서 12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합당한 거룩한 산 제물로 삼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바쳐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땅히 거룩한 존재가 되어야 하고 구별된 존재가 되어야 되고 흠 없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벼운 예배, 일종의 소비되는 방식의 예배를 거부하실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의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거룩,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구별됨, 세상과 분리됨, 더 높은 차원의 도덕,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요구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제물이 예배자와 연결되고 이어지는 어떤 고리들을 보고 있다면 모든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과 우리가 연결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가 십자가 위에 달려 죽는 것이, 날마다 그 십자가 위에 죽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인 예배가 될 것이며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참되게 드릴 수 있는 시작이 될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그 거룩을 향하여, 구별된 삶을 향하여 온전한 제물이 되기 위한 삶을 위하여 성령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정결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거룩하고 구별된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더 높은 차원의 도덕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십자가 위에서 날마다 죽으며 거룩한 산 제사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보혈의 능력을 성령님께서 열매 맺게 하시는 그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